안녕하세요, 삼떠돌입니다. 자, 오늘은 축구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. 어, 저희가 오늘 한 컨텐츠는 어, 장이랑 퐁이랑 어, 오늘 승부차기를 할 거예요. 자,
네. 근데 성령 수녀님께서 그,
버스 타고 지금 오시고 계시는데 어, 좀 늦는다 그래요.
네.
자, 한번 해볼게요. 오 점을 먼저 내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할게요.
네.
자, 누구부터 쓸래요?
어, 퐁님부터.
아, 네. 자, 제가 선축하도록 하겠습니다. 차길게요. 일 대 영.
아, 몸이 안 풀려서 다리가 안 올라가네.
이겼어요. 자, 소감, 진소감.
일단은 제가 져서 좀 슬프고요. 어, 아, 좀 우기는 것 같던데, 저 이거 좀 알려주세요, 여러분들.
오, 비디오 판독 해보세요. 자, 시청자분들의 어, 매일 같은 눈이
저희에게 힘, 큰 힘이 됩니다.
매월.
오만 원씩 후원해주세요.
<laughs> 아니야, 그건 아니야.
아, 거짓말이고요. 네. 저의 영상 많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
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꼭꼭 눌러주세요.
그럼 안녕히 가세요.
그럼 안녕히 계세요.